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젯 스피너 보여드리기. 자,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것. 이게 뭔지 아시나요? 피젯 스피너예요. 개봉하도록 하죠. 이 박스는 제가 놔두도록 하고, 자, <clears throat> 이거는 이렇게 나와 있고 아주 고급지게 나와 있죠? 네. 여기 구멍 두 개, 안 돼. 여기 구멍 두 개 있고, 가운데 이거 있고, 다른 스피너처럼 여기 동그란 게 없고, 여기 이렇게 세 개가 아니네요. 자, 돌리면, 이게 엄청 가벼워요. 가볍고 이렇게 돌아가고요. 이렇게 땅에 놓고 하면 한 몇 분 버틸지 보죠. 지금 살짝 움직이는 걸로 보이지만 지금 엄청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언제 끝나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언제 끝날까요? 이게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자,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거의. 자, 끝났고요. 이게 이제 이렇게 두면 몇 분 버틸까요? 시작! 꽤 오래 버틸지는 모르겠지만, 오래 버틸지 안 버틸지 보도록 하죠. 아까부터 하고 있었지만 꽃 모양이 나오네. 이렇게 하니까 꽃 모양. 제가 여기가 그거 노란색 부분, 이게 핑크색이 그거 핑크색. 잠시만요. 시간 타임을 재보기 위해 피젯 스피너를 하나 더 갖고 오도록 하죠.
아, 맞다. 가까울 동안 타임을 하도록 하죠. 마법. 자, 시간 차이를 보도록 하죠. 자, 이거랑 이거. 이게 왜 윗부분이 잘렸냐면, 저 저번에 동생이 해본다고 했는데 그냥 부숴버려가지고 잘려버렸고요. 자, 시간 차이 확인. 준비, 시작. 이거 말고 하나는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자, 그냥 이거는 포기하도록 하고, 자, 이거를 여기를, 이게 좀 아픕니다, 손이. 이렇게 책상에 흔들렸죠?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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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잘 안 돼요. 헛. 자, 헛, 톳, 톳, 톳. 자, 따, 따, 따. 이게 얼마인지는 설명에 달도록 하죠. 자, 우선은 이걸 돌리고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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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늘 안과를 갔다 왔습니다. 눈에 점이 있는데 뭐 상관 안 써도 되겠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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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지켜보는 모습. 쓱. 맞다. 토요일날 뭐였지? 토요일날 뭐지? 여행을 가는데 그때 유튜브 비행기 타고 가는 영상을 찍도록 하죠. 자, 오늘의 주인공은 없어요. 자, 잠시만요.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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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있지.
네, 오도록 할 거야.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여기 마치도록 하죠. 안녕!